<clears throat> 시작이 됐으려나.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도끼다이아입니다. 어, 제가 오늘은 오랜만에, 진짜 오랜만에 일 년 정도는 안 됐겠지. 어우, 아, 와프님 안녕하세요. 게임브레이크님 안녕하세요. 어, 예, 반갑습니다. 오늘 정말 제가 진짜 오랜만에 소통을 하려고 하는데, 음, 제가 어우, 정말 옛날에 소통을 했었어요. 마지막으로 한 게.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가워요. 아, 그렇게 오늘은 이렇게 소통하려고 합니다. 뭐, 요즘 워낙 여러분들이 궁금하실 게 많으실 거라 생각을 해요. 뭐, 다이아 서버라던가, 뭐 어떤 영상을 찍을 거라던가, 그런 거 다 물어보시면 답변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지금 유튜브 생방송 기능을 사용하고 있는데 이, 이게 오늘 아예 반갑습니다. 오랜만이죠. 유튜브 이 생방송 기능을 사용 중인데 이게 스트리트 게이머가 뭐 때문인지 지금 안 돼가지고, 네. 도끼다이아 노잼의 반대입니다. 그렇죠. 꿀잼이죠, 도끼다이아. 음, 음. 네, 그래서 어, 뭐 소통하려고 하고, 뭐 궁금하신 점, 얼굴, 나이 이런 것만 빼고 뭐든지 다 답변을 해드릴 겁니다. 물론 무조, 무조건 뭐든, 뭐든지라 해서 무조건 다 답변해드리진 않고, 좀 이, 이상한 거, 제가 좀 사생활에 관련되는 거, 그런 거는 당연히 안 됩니다. 소통이니까 궁금한 거 있으시면 네, 물어봐 주세요. 댓글이 안 달리는군요. 궁금하신 게 없으신가 봐요. 어, 그렇군요. 할 수 없네요. 뭐 그럼 금방 꺼야 되나? 궁금한 게 없으시다니. 궁금한 게 없으시면 뭐 제 얘기나 좀 하죠. 요즘 다이아 서버 소식. 아, 서버 버전이요. 드디어 첫 질문 들어왔습니다. 네, 서버 버전. 서버 버전은 말입니다. 일 점 칠 점 영 버전. 베타 버전은 뭐 지원이 안 되고요. 저희 서버는 최신 버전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현재 최신 버전 일 점 칠 점 영 버전 접속 가능합니다. 학년은 비공개입니다. 그런 거는 비공개. 방송 언제까지 할 거냐 하면은 여러분들이 질문이 더 이상 안 들어오실 때까지. 그렇다고 해서 막 몇 시간 동안 할 건 아니고요. 그냥 한 이삼십 분 정도, 한 십 분 정도 할지도 몰라요. 음. 뭐 어쨌든 뭐 서버는 일 점 칠 점 영 버전 접속 가능하고요. 그렇습니다. 음.
음, 아, 일 점 팔 점 영 버전이세요? 그건 베타 버전이죠? 저희 서버는 이제 저희 서버뿐 아니라 이제 모든 서버, 공식 서버들은 아닌데, 네, 이십사 시간 서버 맞습니다. 그 베타 버전은 이제 피엠엠피가 이제 저희 개발을 안 해요. 네, 그렇기 때문에 베타 버전은 접속이 불가능합니다. 모기한테 잘 물리나요? 오, 제가 웬만해서 어디 산 같은 데 가지 않으면 별로 아, 안 물리더라고요. 그, 오, 네, 모기한테 제 생각에 별로 잘 안 물리는, 안 물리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아까 네, 다이아 서버 이십사 시간 맞고요. 음, 호스팅 구매했습니다. 어, 취소할게요. 네, 들어오고 싶으시면 취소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일 점 칠 버전까지 접속 가능합니다. 음, 또 이제 참 이제 어색한 분위기가, 어, 채팅이 안 달린다. 어, 폰 기종이요. 네, 또 다른 질문. 저는 어, S 다음이라 해야 되나? 노트 다음, 노트가 기능으로 따지면 가장 좋으니까 노트 다음, S 다음, S 다음이라 보시면 되는데, 자, 그럼 S 다음이 무엇일까 하냐면 바로 A 시리즈인데, 그 중에서도 바로, 바로 에이 팔, 에이 에잇이라는 걸 쓰는데, 어, 네, 이것도 올해 나온 거예요. 버튼이 없고, 네, 그렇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네, 김티님 안녕하세요. 어허, 어, 지금 일곱 분 시청 중이십니다. 어, 정말 이렇게 많은 분이 들어오실 줄은 생각도 못했는데, 어, 어, <laughs> 어, 저 있잖아요. 제, 제 폰 보고 좋겠다라고 하시면은 진짜 제 친구 중에 한 명 거, 한 명 얘기 들어보시면 진짜 기절하실걸요. 걔가 저랑 동갑인데, 하-, 학생인데, 굳이 뭐 쓸데없이 노트 나인을 샀다요? 예, 전에는 지포, 엘지 거 쓰다가 진짜 안 좋은 거 쓰다가 제 친구가 걔는 노트 나인으로 바꾼 거예요. 그러니까 진짜 와, 좋아 보이긴 하더라고요. 노트 포예요. 와, 노트, 어, 옛날 거긴 하지만 그래도, 그래도 뭐, 와, 노트, 노트 쓰리보단 낫잖아요, 적어도. <laughs> 아유, 노트, 음. 고인물 뭐, 아, 그래도 폴더폰보단 낫지 않습니까? 어우, 스마트폰인 게 어딥니까? 고인물인 게 틀린 건 아니지만, 음, 음, 뭐 지금 열아홉 시 오십사 분이군요. 어, 네, 하늘님이시군요. 전에, 네, 반갑습니다. 생각이 나네요. 오, 와프님은 아이폰 에이십, 에이 플러스래요. 겔, 삼성 A, 에이 쓰리, 에이 삼. 오, 에이 삼이면은 상당히 옛날이네요. 오, 지금 에이 팔이 이공일, 이천십팔 년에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오, 와. 생각보다 안 좋아요. 오, 뭔가, 음, 그럴 것 같은 느낌이, <laughs> 하하하하하. 뭐, 어, 와프님도 꽤 좋은 폰 쓰시네요. 좋은, 좋은 거 맞죠? 어, 아마도 아이폰 에잇 플러스라. 저는 아이폰보다는 개인적으로 삼성을 좀 선호하는 편이에요. 그냥 개인적으로. 어쩌다 보니 처음 쓴 게 삼성이다 보니까 대부분이 삼성을 또 많이 쓰기도 하고. 음. 흠. 아, 에스 나인. 에스 나인 좋죠. 아. 다이아 서버 구동기가 뭐예요? 현재 다이아 서버는 포켓마인 엠피, 네, 피엠엠피로 돌아가고 있고요. 에이피아이 삼 점 삼 점 영 버전 해서 일 점 칠 점 영 버전으로 구동되고 있습니다. 결론은 그냥 쉽게 말해서 피엠엠피 사용하고 있어요. 거기에 호스팅 구매해서 이제 이십사 시간으로 돌리고 있고요. 마크 깔아졌어요. 아, 아까 그 베타, 베타 아닌가? 아까 마크, 마크, 마크 깔러 갔어요? 아, 저 마크 고인물이요? 아, 맞죠. 아, 다이아 서버. 아, 저도 지금 원래 마크나 배그로 마크 다이아 서버 하거나 생방송 하려고 했는데 스트리트 게이머가 갑자기 뭐 인증을 하라는 거예요. 이미 전에 다 해놨던 걸 그게 안 돼, 안 돼가지고 어쩔 수 없이 지금 소통하는 건데. 아, 저도 다이아 서버 하고 싶네. 다이아 서버 시참할 걸 그러고 싶었는데 스트리트 게이머 진짜 어. 모베 썩은 물? 모베가 얼마나 재밌는데요. 음. 제가 상당히 마크 고인물이죠. 음. 제가 마크 한 지 몇 년이 됐냐 하면 제가 마크 한 지 제가 마크를 한 지 제가 마크를 한 지 얼마나 됐냐 하면 얼마나 됐냐 하면 얼마나 됐지? 얼마나 됐지 마크 한지? 근데 마크 한지 얼마나 됐는지 생각이 안 나네. 마크 한지 얼마나 됐냐 하면은 제가 사 년? 사 년, 사 년! 사 년 됐어요, 사 년. 다이아 서버 주소요. 지금 아마도 지금 이 소통 전에 영상에 어, 다이아 서버 홍보 영상 있어요. 거기 들어가 보시면 나와 있습니다. 스팀배그가 더 재밌어요. 스팀배그가 피씨배그 말하는 건가요? 제가 잘 몰라서 그런데 어쨌든 뭐 재밌겠죠. 재밌다면. 카메라파이 라이브도 좋긴 하지만 스트리트 게이머로 지웠다 다시 깔아보려고요 지금. 음. 뭐 어쨌든 그렇구요. 아, 스팀배그가 피씨배그. 피씨배그는 스팀배그가 있고 카카오배그가 있고 그렇죠. 아이디어? 어떤 거 아이디어? 아이디가 어떤 걸 말씀하시는 건지. 오, 지금 열한 분이나 들어오셨어요. 어떻게 이렇게 이거 씨샷을 남겨야 돼, 씨샷. 찰칵찰칵. 아, 와, 이게 방금 열한 분 들어오셨다가 딱 찐, 찍는 순간 열, 열 분으로, 아, 씨샷 찍는 순간, 씨샷 찍는 순간 여덟 분으로. <laughs> 여러분, 어, 아홉 분. 배그 아이디 스팀이요? 저는 모베만 하다 보니까, 어, 없습니다. 음, 그렇구요. 와, 지금 채팅창이 이렇게 올라가고 있다는 게 정말, 어, 대단해요. 역시. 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시청해주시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laughs> 어쨌든, 어, 이렇게 소통 중입니다. 야, 방금 정말 이렇게 많은 분이 들어와 주실 줄은 생각도 못했는데. 아, 다이아 서버 하고 싶다. 이제 소통 그만하고 다이아 서버 할까요? 말까요? 아니, 배그를 할까? 아, 어, 채팅창이 상당히 조용합니다. 심심한데 뭔가. 채팅창이 나만 안 올라오는 건가? 상당히 조용하군요. 어, 흠, 흠, 아까 시샷 찍은 뒤로 후원을 하고 싶은데 돈을 다 썼어요. 아, 그렇군요. 아쉽지만, 아, 저는 괜찮습니다. 아, 상당히 아쉽긴 하지만, 음, 괜찮습니다. <laughs> 음, 어, 음, 어, 예. 허허허.
괜찮습니다. 후원은 뭐 필수도 아닌데요. 후원은 그냥 뭐 원하시면 하시는 거니까 예, 괜찮습니다. 또다시 조용해집니다. 하하하. 제가 지금 계속 검은 화면만 하고 있으니까 뭔가 좀 심심한데, 지금 유튜브 생방송 기능이라서 화면 녹화가 안 돼가지고 그냥 카메라로 바닥에 대고 하고 있는 거예요. 좀 심심하니까 잠깐 불빛! 어, 불빛! 오버워치 신고 먹었다고요? 시월 이십일에? 아, 그렇군요. 십이 세가 혹시 만 십이 세일 수도 있어서 그런 점을 알고 아셔야 될 것 같아요. 뭐 저도 자세히는 모르지만. 아, 그렇군요. 아, 마크요. 마크, 어, 글쎄요. 할까요, 말까요? 마크는 뭐 딱히 오늘은 이제 안 하려고요. 시간도 늦었고. 이 정도면 안 늦은 건가? 어, 어쨌든 마크는 안 할 겁니다, 오늘. 지금 이 검은 화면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 심심하시죠? 불빛! 와. 아, 재밌어요. <laughs> 뭐 여러분 소통은 한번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열 시 정도 됐는데요. 음, 돈 다 쓰고 남은 돈 이십이 원. <laughs> 오버워치 아이디요. 오버워치도 유, 유료로 알고 있는데 무료면 해도 유료로 알고 있어서 무료라 해도 지금 컴퓨터가 지금 컴퓨터에서 <laughs> 그 돌리다가 큰일 날 것 같아요. 렉 엄청 걸릴 거예요. 음. 뭐 어쨌든 네, 저는 오늘 이렇게 소통을 해봤는데요. 피씨방이요. 제가 피씨방 별로 안 가봐서 잘 모르겠... 어. 오버워치 같은 그런 게임은 왠지 제 스타일이 아니에요. 저는 마크처럼 단순한 거. 어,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버워치 배틀그라운드는 재미있는데 오버워치는 제가 좀 뭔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음, 그래서 피씨방 갈 생각은 없습니다. 언젠가는 배그하러 한번 가보고 싶긴 한데 뭐 굳이 그냥 모-, 모배하면 되는데 뭐 그럼 저는 오늘 이렇게 어, 맨날 가요. 음, 아, 그렇군요. 어, 마치려고 하는데 여러분들이 계속 질문을 해주시니까 아, 뭐 저야 고맙죠. 턴, 턴, 턴님? 누구실까? 흠.
아, 배그만 하시는구나. <laughs> 어, 슬슬 이제 좀 다시 한번 조용해지니까 이 틈을 타서 저는 빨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셨던 여러분들 감사하고요. 지금 채팅이 좀 조용하니까 마칠게요. 저도 이제 준비해야 되니까. 어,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제 다른 거 숙제하러 갈게요. 소통 해봤고요. 오늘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그럼 저는 이만. 네, 저도 그, 안 됩니다. 그런데 가고 싶어, 가야 돼요. <laughs> 네, 구독과 좋아요 다들 누르셨겠죠? 설마 안 누르신 분은 없겠죠? 그럼 저는 이만 뿅. 끝난 줄 알았죠? 아직 안 끝났어요. 아직 안 끝났단 말이지 계속 할 거라는 건 아니고요. 이제 갈 거예요. 진짜로 뿅. 제가 원래 좀 거짓말을 잘해서 안 갈 거예요, 아직. 에헤헤. 어, 어, 음, 예, 어. 근데 뭐, 이제 곧 갈 거긴 한데, 음. <laughs> 아, 괜히 부담되게 왜 그러세요? 이제 그냥 갈려 했는데. <laughs> 다이아 서버가 안 돼요? 그럴 리가 없는데. 버전, 버, 버전 일 점 칠 점 영 맞으세요? 버전 맞으시면은 지금 열려, 열, 열려는 있나요? 그게 앞 메시지 뜨나요? 메시지가 뜨고 열려 있는데, 아니 그, 그 일 점 칠 버전이고 열려 있는데 안 들어가진다면은, 안 들어가진다면은 뭐, 오, 저, 저는 잘 들어가지니까, 어, 그게 화리도 아니고 화리의 메시지 안 뜨시죠? 혹시 제가 실수로 안 푼 건 아니겠지? 어, 어쩔 수 없네요. 혹시 그 외부 서버에 연결합니다. 그 메시지만 계속 되풀이 되는 건가요? 아니면 서버 위치 확인 중만 계속 되풀이 되나요? 가끔씩, 아, 지금 들어가 볼까요? 어, 핑계가 생겼어요, 여러분. 저 이제 숙제하려고 했는데 핑계가 생겼네요. 아, 핑계 생겼다. 확인해 보러 갈게요, 그럼. 아, 드디어 이제 나갈 수 있게 됐어요. 저도, 어, 이제 숙제하러 가야 되는데 마침 딱 잘 됐네. 확인하러 가야겠네. 그럼 저는 이제 가볼게요. 네, 뿅.